벡터 치킨 미션인데 벡터 들고 일 킬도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 미션 성공일까요? 아닐까요?
그건 내 손가락에 달려있어.
<laughs> 알았어. 뒤쪽에 차가 있으니까 뒤에 차를 타고 이동을 해볼게.
이거 형 맞네 맞아.
이거 형 맞네, 맞아. 비슷해? 이게 원래 내 목소리인데 자꾸 저거 따라하니까 목소리가 저렇게 변한다.
고노방구미와.
나 원래 목소리 까먹을 것 같다. 근데 진짜 성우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. 성우분들 본인 목소리 잃을 것 같은데.
이게 행동이나 말이나 나도 모르게 짱구처럼 돼가는 거예요.
저도 아까 그랬어요. 아, 저도 아까 그랬다니까요?